안녕하세요. 언제나 간단 건강재료로 간단하게 만드는 나만의 비건스낵. 오늘은 감자가루로 도우를 만들고 찐감자와 호두, 건포도를 속재료로 하여 요렇게 감자인듯 감자 아닌 감자 같은 맛있는 스낵 호두감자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감자는 잘게 썰어서 전자레인지에 4분 돌린 후에 잘 으깨주고, 호두는 씹히는 식감이 느껴질 정도의 크기로 잘게 부셔주고, 건포도는 잘게 썰어서 세 가지를 잘 섞어주세요. 어느 정도 섞였으면 이제 꾹꾹 누르고 뒤집고 이 작업을 5분 정도만 힘차게 해주고 나서 만져보면 다루기 딱 좋은 반죽이 되어 있을 겁니다. 반죽이 다 되었으면 이제 오븐에 넣기 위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대충 틀을 잡아서 작업하기 편하게 반죽을 반으로 나누고 각각의 반죽을 길이 16cm 되게 크기를 키워준 다음에 2cm 폭으로 8조각씩으로 나눠서 총 16조각을 만들어주세요. 한 조각을 취해서 서너 번 꽉꽉 주물러주고 손바닥으로 살살 눌러가며 둥글려주고 나서 꾹 눌러서 펴주고 크기를 키워주고 속재료를 듬뿍 올려서 잘 봉합해주고 접합 부분을 톡톡 눌러서 다듬어주고 살살 눌러주고 뒤집어가며 옆면을 잘 다듬어서 세워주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븐에 넣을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구워져 나왔습니다. 감자 껍질 같은 색깔이죠? 촉감도 비슷합니다. 히히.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충분히 식히면서 잘 건조된 상태고요. 만져보면 오늘은 단단한 느낌보다는 살짝 물렁한 느낌입니다. 자르는 모습을 보면 느낌을 아실 것 같은데요. 먼저 칼로 자르는 모습이고요. 손으로 살짝만 힘을 줘도 이렇게 부드럽게 갈라집니다. 실제 먹어보면 감자가루로 만든 도우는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느낌이고요. 속재료로 사용한 으깬 감자는 촉촉한 느낌이 살아있으면서 호두와 건포도의 맛과 어우러져 전체적인 맛이 아주 근사합니다. 한번 경험해 보시겠어요? 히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